우리가 독립변수와 어, 종속변수의 관계에 있어서 조절 변수가 조절의 역할을 할 때 이 조절 변수의 역할을 어, 조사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독립변수와 조절 변수의 곱의 항을 만들어서 이를 상호작용항이라 하고, 이 상호작용항을 어떤 모형 내에 투입을 하여 이 효과가 유의한지 여부를 확인한다면 음, 조절 변수가 독립변수와 종속의 관계에 있어서 네, 그렇죠. 독립에서 종속을 가는 관계에서 조절에서 조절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이 이제 일반적인 다중회귀에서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구성이 되어 구현이 되어지지만, 특히 이제 에이모스와 같은 구조방정식 모형을 어, 구현하는 프로그램에 있어서는 잠재 변수가 존재하게 되고, 이 잠재 변수가 어, 독립 변수와 조절 변수가 된다면 이것의 곱의 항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하는 것이 이제 어떤 문제로 어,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되겠죠. 음, 그것을 지금 이제 구현을 해 놓은 해놓은 다양한 논문들이 있는데, 뭐 첫 번째 이제 어, 바로 이와 같은 논문이죠. Latent Variable Interaction and Quadratic Effect Estimation 해서 뭐 이제 핑의 방법이라고 해서 우리가 어, 핑의 방법이라고 해서 바로 이런 식의 모형을 구현을 하겠죠. 보시면은 지금 어, 조절 변수가 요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독립 변수도 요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관측 변수가 세 개씩 붙어 있을 때 얘에 대한 곱의 항을 만든다면 바로 이와 같은 상호작용 항이 바로 이제 곱의 항이 될 것이고, 그렇다면은 지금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거는 단순하게 우리가 궁금한 건 사실 요 경로가 유의한지 여부만 알면은 조절 독립변수와 어, 여기서 이제 매개로 가는 효과에 있어서 조절 변수가 조절을 한다라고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 일단은 이 상호작용의 요인, 이 잠재 변수의 분산을 지정을 해줘야 되고, 어, 여기 되겠죠? 이게 분산을 지정을 해줘야 되고, 분산이고, 그 다음에 요인 개수를 또한 지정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오차항의 요인, 그 오차 분산을 이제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이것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조절 변수와 독립 변수의 분산 추정치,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공분산 추정치, 이런 것으로 상호작용항의 분산을 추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조절 변수와 독립 변수의 이 요인 계수 추정치들, 이걸로 또한 얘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얘네들로 얘네들 여섯 개를 가지고 얘를 만들어낼 것이고, 그 다음에 얘는 당연히 여기에 분산들, 여기에 분산들을 가지고 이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얘의 계수값들을 이렇게 모수를 제약을 가하게 되면은 이 값이 추정이 되겠죠. 그 추정된 값을 밑에서 확인을 해본다면 바로 이와 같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거는 어, 상호라고 되어져 있는 얘죠. 이 상호라고 되어져 있는 애가 여기서는 이제 매개 변수로 가는 효과를 조절을 해, 상호작용항이 유의한지 여부, 뭐 유의하지는 않네요. 이 여부만 확인을 해보면 유의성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방법은 우리가 이제 어, Three steps to estimate latent interaction effect, 뭐 이 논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바로 이와 같은 모형이 되겠죠. 뭐 가장 이제 기본적인 생각할 수 있는 모형이죠. 조절 변수와 독립 변수의 관측 변수들을 모두 곱한다는 얘기죠. 얘가 세 개고 얘가 세 개니까 쌍으로 곱하게 되면 아홉 개가 나올 것이고, 그래서 여기 전부 다 아홉 개를 이렇게 만들고 그것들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바로 상호작용항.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게 또 마찬가지로 이것의 효과를 보는데, 여기도 이제 몇 가지 제약을 좀 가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무엇이냐 하면, 먼저 이제 조절 변수와 독립 변수와 상호작용항의 평균은 영으로 제약을 하고, 그 다음에 상호작용항의 분산을, 분산을 조절 변수와 독립 변수의 공분산으로 이, 어, 생성을 해줘야 되며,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모든 그 절편, 관측 변수의 절편은 모두 다 영으로 지정을 다 해줘야 되고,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다시피 이 오차들이, 이 오차들이 같은 요소를 가지고 있는, 예를 들면 탄력 일과 존중 삼을 곱해서 만들고 존중 이를 곱해서 만들고 존중 일을 곱해서 만들어. 바로 이런 식으로 이 관측 변수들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같은 요소를 가지고 있는 애들끼리는, 즉 지금 여기 일이 있고 여기도 일이 있고 여기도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이가 있고 이가 있고 삼이 있고 삼이 있고 삼이 있고, 같은 요소를 갖고 있는 애들끼리는 오차 공분산을 허용해 줘야 된다. 그럼 어떤 애들이 안 되냐? 바로 얘하고 얘는 공분산설이 가능하지만 얘하고 얘는 공분산선을 그으면 안 되겠죠. 또 얘는 얘도 가능하고 또 얘도 가능하지만 얘도 가능해요. 근데 얘는 안 되겠죠. 서로 다른 요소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공분산선을 허용해 준다면은 허용하고선 이제 모형을 추정을 하면 이와 같은 값이 나오죠. 마찬가지로 상호작용이 갖는 효과 확인했을 때 유의하지 않죠. 이 계수값들은 지금 거의 비슷한데 어, 요 계수값들이 앞서서 나왔던 앞선 방법으로 추정한 것과 뭐 거의 비슷하고 유의 확률도 뭐 거의 동일한 값으로 산출되고 있습니다.